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특검이 윤석열 전 대통령에게 소환 조사를 통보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릴게요. 십이 삼 비상계엄 관련 내란 의혹 수사로 윤 전 대통령은 오는 이십사일 오전 열 시에 서울 고등검찰청에서 조사받게 됩니다. 이번 사안은 평양 무인기 의혹과 관련이 깊은데요. 윤 전 대통령은 지난해 시월부터 십일월 사이에 북한에 무인기를 보냈다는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이로 인해 대북 심리전단 활동을 벌이고 군사적 이익을 해쳤다는 의혹이 제기된 상황입니다. 특검팀은 윤 전 대통령이 비상계엄 선포를 위한 명분 확보를 위해 무인기를 북한에 침투시켰다고 의심하고 있습니다. 윤 전 대통령 측은 소환 통보가 선임된 변호사에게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주장하며 반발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. 이 사건은 단순한 법적 문제를 넘어서 정치적으로도 큰 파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. 윤 전 대통령은 재구속 이후 건강 문제로 재판과 출석 요구에 응하지 않고 있지만 이번 소환 조사는 그의 정치적 입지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특검팀은 이 사건에 대한 조사와 함께 김용현 전 장관에 대한 추가 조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. 이 전 장관은 일반 이적죄와 직권남용 혐의로 조사를 받고 있으며 이로 인해 사건의 전개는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.